안녕하세요, 새로입니다. 여러분들 올리브영에서 저렴하게 득템하셨나요? 저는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한 사만 원 정도 구매했던 것 같은데요. 제가 무엇을 구매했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저는 이
바이오힐보 프로바이오덤 콜라겐 리모델링 세럼 패드를 구매해봤습니다.
아, 처음 사용해 보는 건데요. 일단 내용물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저는 향은 다 좋아하는 향은 아니고요. 이렇게 하나를 대충 열어보면요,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생각보다 패드가 도톰하다 할까? 아무튼 패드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약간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흰색처럼 보이는데 겹쳐져 있을 때는 약간 붉은 기운, 붉은색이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찢어서 제가 원하는 부위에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 특히 저는 이 안에 면이 되게 좋더라고요. 정말 부드러운 느낌이 확 납니다. 향은 제가 좋아하는 향은 아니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만 삼천 얼마 이렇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서 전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또 이거 말고 이렇게 세럼도 주고 화장솜 작은 거 정말 조그만한 거 주셨더라고요. 그 다음은 제가 틴트를 또 두 종류를 구매해 봤거든요. 이 여러분들도 정말 많이 아실 거예요. 이게 바로 어쩔 체리인데 기획 세트로 립글로즈까지 딱 왔더라고요. 근데 이 립글로즈가 정말 귀여워요. 기획 세트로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오늘따라 카메라가 초점을 정말 못 잡는데 왜 이러지? 아무튼 이렇게 두 종류 이렇게 왔는데 이 안에 있는 게 정말 귀여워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손 하면 이 립글로즈의 초록 색깔, 이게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이 초록 색깔이 있거든요. 펄이? 그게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어쩔 체리 한번 손바닥에 이렇게 해볼게요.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컬러입니다. 그러면 입술 컬러 지우고 어쩔 체리 저도 처음 발라보는데요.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입술, 입술에 착색이 좀 남아가지고 요거는 감안하고 입술 색상 봐주세요. 그러면 바로 발라볼게요. 이렇게 카라멜? 그런 향이 납니다. 이렇게 제 입술에는 이런 식으로 발색이 됩니다. 요게 어쩔 체리 색상이고요. 이 위에 이 립글로즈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립글로즈를 바르고 나면 여기 팁 부분을 좀 닦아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 팁에 다 묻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립글로즈를 바르면 이렇게 정말 탕후루 같이 이렇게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여기에 팁 부분에 잘 보이시려나? 일단 여기 팁 부분에 이렇게 붉은기가 좀 남거든요. 이런 거는 물티슈로 한번 잡아주면 됩니다. 닦아주면 다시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입술이 아쉽지만은 제가 다음 제품도 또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 제품은 릴리바이레드의 주시 라이어 워터 틴트 체리 크러쉬 인척입니다. 얘도 우유링을, 우유밤을 증정해 주셨거든요. 근데 얘도 진짜 귀여워요. 이거 보세요. 크기가 엄청 작죠? 한번 안에 내용물 보여줄게요. 이거 보세요. 와우. 제 새끼손가락만 해요. 그쵸? 아무튼 이것도 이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입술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 체리 크러쉬 인척을 발라볼게요. 마찬가지로 얘가 정말 워터 틴트인, 그리고 향도 약간 레몬? 자, 자몽? 자몽향 같은 게 나요. 저는 이 두 가지 중에 고르라면 저는 체리 크러쉬인 척이 좀 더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왜냐면 이게 지속력이 더 좋다라고 할까, 얘가 좀 더 물 틴트 느낌의 지속력이 좀 더 좋아서 저는 릴리바이레드를 좀 더 좋아합니다. 아무튼 릴리바이레드도 손바닥 착색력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색깔이 릴리바이레드가 훨씬 더 빨갛죠. 그리고 이렇게 색상 비교해드릴게요. 우유밤도 한번 같이 제가 입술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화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바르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저는. 얘를 바르는 이유가 뭐죠? 그리고 틴트 위에 바르니까 이렇게 색깔이 다 묻어나요.
얘를 바르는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하면 얘는 이렇게 흰색으로 또 나오거든요. 약간 색상이 바뀌었어요. 이 우유링을 바르는 이유는 전 잘 모르겠어요. 우유링이 플럼핑 효과가 있잖아요. 이 바르고 한 조금 지나니까 입술이 약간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은 나요. 근데 얘를 발랐다고 해서 플럼핑이 된 느낌? 빡 된 느낌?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붉은기를 이 우유링을 바르니까 약간 중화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착색 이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쩔 체리, 크러쉬 인척, 그리고 여기 아까 이게 뭐죠? 글로스 미니 발랐고 우유링이었습니다. 이렇게 지워보면 어, 펄이 손바닥에서 아주 잘 놀고 있고요. 와우, 진짜 이거 착색력이 정말 미쳤습니다. 어쩔 체리도 나쁘지 않은데 이 크러쉬 인척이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착색력. 밥 먹고도 조금 살아있습니다. 제가 또 토리든 요 모델링 팩이 너무 궁금해서 또 이번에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원플 원이더라고요. 이렇게 하나 사고 제가 또 원플 원인 못 참죠. 그래서 이렇게 총 네 가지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토리든 한번 써보고 제가 여러분들께 효과가 어떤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의 영상은 팔 배속입니다. 일단은 이 토리든 요 가루를 요 안에 담아주세요. 근데 여기다 담는 게 맞고 저 초록색은 물량만 해서 하는 겁니다. 이래서 설명서를 잘 읽어봐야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정말 열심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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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주다 보면은 이렇게 해서 얼굴에 바로 발라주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사용하면서 생각하는 건데 아, 이거 아무래도 양이 저한테 좀 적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아무 생각 없이 이마까지 한번 발랐는데 코에 바를 정도가 없더라고요, 많이. 그래서 최대한 싹싹 긁어서 했고 인중도 정말 완전 싹싹 긁어서 해서 겨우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있다가 떼면 됩니다. 근데 뗄 때 조금 아프더라고요, 저는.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또 떼줍니다. 이렇게 떼고, 근데 여기 너무 많이 남더라고요, 이 가루 같은 것들이. 아무튼 그래서 이 더마토리 제품으로 이용해서 닦아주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또 닦아주고 그 다음에 저는 아직도 닦습니다. 버려주고 책상 한번 닦고 그 다음에 제가 요즘 자주 쓰고 있는 이 메이크프렘의 티트리 제품 에센스를 사용해서 발라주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저는 또 어떤 걸 바를까요? 이번에 화해에서 구매했는데 샘플만 이천오백 원인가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 시카 진정 크림이고요. 요것도 토리즌 제품이었습니다. 안녕! 그리고 나서 제가 이거에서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 이걸 구매하고 마지막으로 팩 두 개를 더 샀는데 모델링 팩은 아니고 그냥 이 마스크팩. 제가 요새 피부가 정말 안 좋아가지고 이 진정 티트리 마스크, 이 더샘의 티트리 마스크 오백 원, 하나에 오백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밑져야 본전이니까 뭐 하나 사보자 하고 이렇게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올리브영은 끝이 났습니다. 사만 원치인데 생각보다 확실히 할인을 해서 많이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올리브영 세일 잘 사셨나요? 이렇게 해서 올리브영 언박싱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새로였습니다. 안녕.